자, 오늘의 인생의 맛 찾기는 부산 사상구 엄궁시장에 위치한 진주네 횟집을 가봤습니다. 메뉴를 보면 일반 횟집이랑 크게 다를 거 없어 보이지만 회덮밥이 4,500원, 거기에 물회가 6,500원부터라는 용궁에서 회를 도매가로 받아오는 수준의 메뉴들이 있고요. 내부를 보시면 평일이었음에도 벌써 한바탕 휩쓸고 나간 빈 그릇들의 향연. 이 정도면 동네 횟집 사장님들도 점심은 여기서 먹는다고 봐야죠. 여튼 4,500원짜리 회덮밥부터 나왔는데 저는 솔직히 미끼 메뉴처럼 코딱지만큼 회 넣어놓고 그릇도 대충 조그만한 곳에 나올 줄 알았는데 오지게 실한 느낌으로 밥 한 공기에 이 매운탕까지 포함한 가격이 4,500원이라니까 양을 떠나서도 참으로 괜찮은 곳이었어요. 이런 가격에 이런 구성이다 보니 제가 맛이 어떻다 말하기는 뭐하지만 참고하시라고 말해보면 매운탕은 목젖에 라이트 훅 강렬하게 때려주는 칼칼한 맛은 아니었지만 담백하면서 자극적이지 않아 회덮밥이랑 페어링이 괜찮았고, 회덮밥 맛은 입안에 마치 갓 잡은 활어 마냥 신선함이 느껴지고 싱싱한 야채들과의 콜라보도 거의 손흥민 케인 듀오 정도라고 말한다면 굴합니다. 그냥 중간중간 쫀득한 회와 아삭한 야채가 씹힐 뿐 80% 이상은 초장맛이라 생각하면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웬만한 편의점 비빔밥 가격도 4, 5천원 하는데 이 정도 가성비면 입 닫고 지갑 여는 게 맞고요. 두 번째는 6,500원짜리 물회인데 살얼음까지 동동 띄어져 있는 게 입마 이거 미쳤습니다. 일단 맛이 오지게 새콤달콤한 게 제 입엔 착붙이었고 소면사리까지 야무지게 풀어서 회랑 같이 호로록 땡기면 완전히 시원한 게 끝도 없이 들어가더라고. 참고로 이것도 역시 매운탕과 공깃밥이 포함된 가격이라는 거 참고하시고, 이제 더워지는 날씨에 측두엽이 지끈거릴 정도로 차가운 물에 한입 퍼올리면 이만한 보약이 또 없습니다. 거의 허준 형님이 침 놔주는 것보다 건강해지는 것 같은 뭐 그런 느낌이었고요. 공깃밥도 살짝 말아서 포항 물회 아저씨 메타로 먹어보면 새콤한 국물과 탄수화물이 위장까지 다이렉트로 퍼레이드하는 진귀한 경험도 할 수 있습니다. 회는 어떤 어종을 쓰는지는 잘 몰라도 가격 대비 꽤 들었고 저는 회에 무지하기 때문에 그냥 먹었어요. 근데 모든 걸 다 감안해도 6,500원짜리 물회에 소면사리, 거기에 매운탕과 밥까지 야무지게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걸 싫어하는 사람은 단언컨대 없다고 보면 됩니다. 혹시라도 있다면 손을 번쩍 들어 올려서 그대로 본인 얼굴을 내려치시면 돼. 마지막으로 전체적인 소감은 사장님한테 어떻게 이렇게 싸게 파냐고 여쭤봤을 때 TV를 보다가 요식업으로 성공해서 장학재단을 만들거나 기부를 하는 사람들을 보며 저렇게까지 못하지만 마을 주민분들에게만이라도 베풀고 싶어서 시작했다고 하셨고요. 그게 또 어렵게 장사하던 시절부터의 초심이라 지키면서 산다고 하셨는데 그 말에 배부르게 먹은 것도 모자라 마음까지 든든해지는 가게였다는 말과 함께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끝!